말씀은 말라기 삼 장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어, 소예언서를 저희가 읽게 되면요, 어, 왠지 모를 답답함이 저희들 안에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 말라기서에서 좀 주로 저희가 잘 볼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대화에서 느껴지는 그런 답답함일 것입니다. 어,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 대화를 하게 될 때 편안함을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누군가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어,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 편안함을 주는 사람은 대부분 어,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죠. 어, 그래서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줄 뿐만 아니라 그 말에 적합한 반응을 보여주고 그에 대한 적절한 행동을 취해줍니다. 그러니까 말한 것이 효, 효력이 있는 거죠. 근데 대화에 답답함을 주는 사람들은 주로 그 특징이 무엇이냐면 어, 상대방의 말을 듣기보다는 자기의 이야기를 하기에 어, 바쁜 사람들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요구나 상대방이 무슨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했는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어, 자기의 요구를 관철시키거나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기에 바쁩니다. 또 상대방의 기분에 맞춰주기보다는 어, 자기의 기분에 맞추어 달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대화라는 것은 원래 어, 상대방과 나 이렇게 두 객체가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것이고 어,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는 데 의의가 있는데 어떤 권면이나 올바른 충고를 드리려 하지 않고 어, 완고하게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 사실 대화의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이 명령을 하고 그 사람 마음대로 그냥 하면 되는 것이지 대화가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함께 저희가 읽게 되었던 삼 장에 가장 잘 드러났고 또한 일 장부터 드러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대화 사이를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대화체의 내용들이 있는데 굉장히 하나님께서 답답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대화의 태도는 일 장부터 삼 장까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저희가 함께 읽었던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입니다. 일 장 이 절을 함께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그 대화를 열기 시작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이라고 말하였냐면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고 이렇게 따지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대화하고 싶지 않아지죠. 이렇게 나오면. 또 말라기 일 장 육 절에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너희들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마땅히 있어야 될 그런 경외감이 그 자녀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없음을 꾸짖으면서 돌아서기를 권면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굉장히 방어적인 자세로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충고, 하나님의 권면에 대적해서 대화를 또 끊어버리는 그런 답답한 모습을 또 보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이 회복, 회복시키실 백성들을 약속하시면서 어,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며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시 높이실 것임을 그 자기 백성들 가운데 더 넓게는 이방 민족 가운데 자신을 높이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 앞에서 말라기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어, 하나님의 약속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낮추면서 여호와의 식탁은 이미 더럽혀졌습니다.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이, 경멸히 여길 것들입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굉장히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아, 이 일 참 번거롭다, 이렇게 코, 코웃음을 치면서 하나님께 바치는 물건들을 굉장히 존귀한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훔치는 것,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것을 하나님께 가져왔다고 말라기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태도는 이 장에서도 계속됩니다. 거짓을 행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괴롭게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내 마음을 괴롭게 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들은 대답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괴롭혔습니까? 라고 발뺌을 합니다. 뻔뻔하게 자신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그 뒤에 바로 그 사람들이 그 속으로 했을 말을 이제는 입 밖으로 꺼내는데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속에 있던 말을 입 밖으로까지 꺼내게 됩니다. 즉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낮게 깔아버리는 것이고 비꼬면서 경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에는 더더욱 적대적인 태도로 삼 장 칠 절 앞뒤를 보시면 너희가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권면에 우리가 뭘 어떻게 더 잘하냐고 대들듯이 내가 어떻게 하여야 주님께 돌아가리이까 라고 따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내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삼 장 팔 절에서 따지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타로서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너희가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질책에 어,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잘해드렸는데 무엇이 또 하나님의 심기를 건드렸길래 저한테 이러십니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삼 장 십삼 절에 하나님께 또 따지고 드는, 대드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어, 전능하신 왕, 우리의 주이신 주님에게 굉장히 버릇없는 태도이고 동시에 하나님과의 대화에서 참 대화를 하고 싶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꽤나 존중히 여기는 자처럼 사람들 앞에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들은 그 속에 내면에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마음이 가득 차서 그것을 입 밖으로 내기를 뭐라고 입 밖으로 내밀었냐면 삼 장 십사 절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서 자신의 죄와 연약함에 대하여 자신을 슬프게 하는 것이 참 무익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오히려 교만한 자가 복되다고 이야기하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대립되는 그런 대적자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뻔뻔스럽게 나는 하나님을 대적한 적이 없는데 왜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을 대적했냐고 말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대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의 오만함, 그리고 불손함, 그리고 거짓된 외식은 하나님의 훈계와 권면에 대해서 자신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그것에 대한 어떤 권면이나 그런 잘못이 있기 때문에 지적을 해주시는 것인데, 그것에 자신의 허물과 잘못을 인정하기는커녕 말라기 선지자가 자신을 엉뚱하게 비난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그들의 뻔뻔함과 이런 위선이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것임을 어, 저희가 일 장에서 삼 장, 삼 장까지의 그런 내용을 보면 알 수 있고요. 어, 그래서 결국에 어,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간 침묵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대화가 이렇게 닫혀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서 하는 대화에 어, 토를 달고 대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권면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에는 결국 세례자 요한이 나오고 나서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의 목소리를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과 대화하시는 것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그들의 잘못된 행동들 그리고 의무를 온전히 이행하도록 요구하시면서 대화를 열어나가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복종하려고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그런 의무들에 대해서 멍에를 지기를, 즉 율법을 감당하기를 싫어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여러 가지 죄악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고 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징계를 구체적으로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자신들을 징계하실 이유가 가득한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징계하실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해드린 것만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해주셨던 그런 대우가 못마땅해서 오늘의 말씀처럼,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내용들처럼 하나님께 계속해서 항의하고 하나님께 부당하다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요구에 따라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했는데 자신들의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제대로 보상해주지 않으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오히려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그런 이방인들이 오히려 잘 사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욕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서 바벨론 포로기에 돌아와서 경착을 해서 살고 있지만 다른 나라의 그 부강한 모습들을 보고 그렇게 비교를 하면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는데 이 모양인데 저들은 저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당합니다. 라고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자신들 나름대로 신실하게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계속해서 숨기시고 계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건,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헛되다고 여기고, 아, 이렇게 해서 뭐 소용이 있나 하면서 점점 그들의 예배는 가벼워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들도 가벼워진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일, 그리고 자신이 소중하다고 여기는 일이 계속해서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을 부당하다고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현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의 과정을 밟아가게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치게 다루실 때에는 우리가 분명히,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늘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사이가 이런 대화가 이렇게 닫혀져 있고 답답한 모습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계속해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대화를 열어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약간 의아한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어차피 듣지도 않는데 말을 해도 이렇게 따지기나 하고 대들기나 하고 하나님께 앞에서 뻔뻔하게 자신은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부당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그들 앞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볼 것입니다. 만약에 삼 장 십오 절까지만 저희가 읽었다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권면과 훈계를 하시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처럼만 보일 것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보시게 되면 그 전까지는 불신앙하는 그런 자들에게 그들의 교만을 부추기기나 하고 그들의 분노를 오히려 더 강하게 하는 그런 내용들만 있었다고 하면 말라기 선지자의 선포가 그 뒤부터는 조금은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실한 자들에게는 의를 향하도록 하는 격려가 됐다는 것을 그 뒷부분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화를 시작하실 때 이미 열려져 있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질책하는 그런 말씀을 듣고 죄악의 길에서 의의 길로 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갖는다는 것입니다. 어, 신실한 자라 할지라도 자신이 악하, 악행을 하고 있는 것을 격렬하게 책망을 받지 않으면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즉 말씀을 보지 않게 되면 우리가 잘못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어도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어떤 것을 진노하고 계시고 어떤 것을 응원하고 계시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르침이 선포된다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부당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지만 하나님께 신실하게 원하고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될 때 그것에 귀 기울이고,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내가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고쳐나간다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말라기 시대에는, 말라기 선지자 시대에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자신의 악행을 반복했습니다. 또한 말라기 선지자의 가르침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소수들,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치신 그 진리대로 그들로 하여금 유익을 얻도록 하셨고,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피차가 말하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까는 엉뚱한 말, 비꼬는 말, 하나님께 항의하는 말을 하나님을 불신앙했던 그런 사람들이 말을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신실한 마음을 가졌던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 말하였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완악한 말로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대화가 안 되었던 그런 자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들은 하나님과 대화가 잘 이루어진 것으로 표현됩니다. 그들이 피차 어떤 내용을 말했는지 이 본문에서는 자세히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절에서는, 앞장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대화를 이렇게 오고 갔잖아요. 악한 사람들이, 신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떤 대답을 했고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실 때, 질책을 하실 때 어떻게 말을 했는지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지만 피차 말을 한 내용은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나오는 하나님의 반응을 볼 때 그 피차 서로 나누었던 그런 대화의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어, 직접적인 언급은 나오지 않지만 어, 하나님께서 그들이 서로 말한 것을 들으셨다고 십육 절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호와 앞에 있는 그런 기념책에 기록하셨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을 했겠죠. 서로 나누었겠죠. 그리고 정한 날에 그들을 내 특별한 소유로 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들처럼 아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볼 때 그들은 하나님께로 다시 오기 위하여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을 것이고 서로 회개를 권면하고 앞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잘해보자고 서로 이렇게 피차 말을 나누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권면과 교훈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도, 돌아오게 되는 자가 소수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마음을 열어서 대화하신 것처럼 그 돌아온 소수 안에 지금 우리 이 성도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원망하는 자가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되게 하실 때 그거에 마음에 찔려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마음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복된 말씀, 그것이 비록 우리를 권면하고 징계하고 질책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무감각하거나 하나님께 부당하다고만 이야기하는 자가 아니라, 아, 그래도 내가 무엇인가 잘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깨닫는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심판, 징계, 인내하게 하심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치셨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때리셨는데 성도는 희한하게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잘못을 바로잡아 주신 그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을 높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과 대화가 회복된 자로서 어, 바쁜 일과 중에서도 어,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일이 아직 해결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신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하나님과의 대화에서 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의 교훈에 따라 살 수 있도록 선한 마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찬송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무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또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이해하지 못해서 늘 하나님이 부당하다고 마음 한구석 생각했습니다. 지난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로우심을 위해 택함받은 자로서 또한 주님의, 주님과 일생 동안 대화할 자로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사랑의 풍성함을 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저희들은 죄를 많이 짓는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을 다시 만날 그날까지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고통받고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께 징계를 받고 혼도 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셔서 주님 닮도록 하시는 그런 귀한 걸음을 걷게 하시는 것임을 항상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고 이끄시는 것이 우리를 사랑해서 하는 것임을 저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를 위해 예비하신 완전한 영광 그리고 행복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복된 안식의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선물로 주신 날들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큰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십육 년 연말입니다. 여태까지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을 생각하며 감사하길 원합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뜻을 잘 따를 수 있도록 주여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